전능하신 성령이여 나의 귀를 밝히사 능력 있는 주의 말씀 바로 듣게 하소서. 내게도 내게도 은혜 내려 주소서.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삼 절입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내가 순종하고 또 주님께서 무슨 일을 어떤 일을 허락하시든지 내가 그 뜻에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요절은 그런 면에서 우리 삶의 모든 분야에서 그렇게 하라고, 순종하고 그분의 뜻에 따르라고 도전합니다. 오늘 말씀에 너의 행사라는 말이 있죠. 이 너의 행사라는 말에는 우리의 일, 여가생활, 우리의 어떤 지식적인, 지적인 삶, 내면의 사고, 상상, 우정, 건강, 또 우리의 몸 관리, 결혼이나 연애, 연애, 돈과 재산, 교회, 그리고 다른 성도님들과의 관계, 정서생활, 뭐 우리의 정체감, 직장생활, 사업장, 모든 것이 다 망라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려면 우리가 의지적으로 우리 생활의 각 영역을 자세히 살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우리가 순종하는데 무엇이 필요한지 또 무엇이 먼저여야 되는지 그 목록들을 기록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그 목록대로 실행하여야 됩니다. 하나님께 삶을 맡기면 하나님이 우리의 경영을, 즉 계획을 돌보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하듯이 하나님이 우리 계획을 돌보신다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고 또 어, 이루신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로운 사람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나의 계획이 무산되어도 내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에 있다.
그렇게 생각할 때 내 행사가 때로 실패하고 좌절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을, 우리 삶의 모든 행사를 체계적으로 주님께 맡기는 연습을 합시다. 다시 한번 요절 말씀 기억하십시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말씀으로 일러주신 내용이 다 이해되지 않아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제 삶에 허락하시는 일이 다 이해되지 않아도 주님 계획을 받아들이고 거기에서부터 배워나가겠습니다. 저에게 이 고백이 엄청난 헌신의 고백이라서 두렵기도 합니다. 하오니 주님, 저에게 굳건한 힘을 주셔서 우리의 행사를 주님께 맡기고 우리의 계획을 주님께 맡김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을 나의 전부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즐거워하며 영화롭게 하는 신자의 본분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온 지구를 뒤덮고 있는 코로나 감염 사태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람들이 자연재해와 질병 앞에서 한없이 연약한 존재임을 알게 하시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은혜교회에 속해 있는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또 학교에 나가서 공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좋은 친구들 사귀어 가게 하여 주시며 또 저들의 계획하고 미래하는 미래에 꿈꾸는 일들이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과 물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